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 중심에 오직 주님 임하셔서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뜻과 힘과 의지대로 이 하루 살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서 친히 좌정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심을 따라 복된 걸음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사무엘이 엘리압의 용모를 보고 아, 하나님이 택하신 자구나 라고 여기자 칠 절에 하나님께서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가면 좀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 하시는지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외모를 보지 말라 하셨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하셨으니까 다윗이 왔을 때 그의 순종과 충성이 빼어났고 그의 마음 중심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순결하고 아름답더라 하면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되면 맞을 것 같은데 다윗의 얼굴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아름답다 한 다음에 기름을 부었다 말씀을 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지난 시간 살펴봤지만 다윗의 중심이 순종과 충성으로 바르게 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어 왕으로 삼으셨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하셨으니까요. 물론 결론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실 때는 중심을 보셨고 사울을 세우실 때는 그러면 외모를 보셨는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보다 머리 하나 더 있을 만큼 큰 기골이 장대한 그의 외모를 보셨는가? 그랬는데 사울이 이제 실패했기 때문에 아, 이제 외모를 보면 안 되겠다. 중심을 봐야 되겠다. 그렇게 바꾸신 것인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사울도 아버지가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오라 했을 때 그가 그냥 대충 찾은 것이 아니라 온 베냐민 진역을 샅샅이 다 다니며 순종하고 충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라고 그 거대한 사람이 짐짝 사이에 숨기까지 하며 겸손한 중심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사울도 마음 중심이 똑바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던 것이지 그의 외모를 보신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윗도 외모가 빼어났다, 얼굴이 아름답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도 사울과 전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칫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으신 것이 다윗의 중심이 똑발라서 라고 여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즉, 다윗은 사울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택하여 세워 기름 부으시고 사울은 이제 왕위에서 물러나게 하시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윗은 잘 준비됐고 다윗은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 중심이 올곧아서 왕으로 선택된 것이구나. 우리가 잘못 생각하게 됩니다. 정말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 불꽃 같은 눈으로 중심을 꿰뚫어 보신다는 그런 의미라면 사실 하나님 앞에 아무도 설 수 없고 하나님 쓰실 만한 사람은 찾기 매우 매우 어려울 겁니다. 당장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내놓기 너무 부끄럽고 죄송한 것임을 우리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죠. 오늘 성경은 그래서 다윗도 그렇지 않다, 사울과 똑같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실제 오늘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뭐 그게 결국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는 얘기 아닙니까? 같은 이야기 같지만 전혀 다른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라는 말씀이 앞에 붙어 있죠. 그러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사람과 다른 존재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라는 데 강조점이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사람과는 전혀 다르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중심 보시는 분임을 끝내 알지 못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의 태도와 그의 삶과 그의 선택과 결정들이 다 어긋나게 되죠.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제사하고 백성들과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 자기 실력과 업적을 드러내고 인정받고자 기념비도 세우고 아각 왕도 사로잡아 와서 만천하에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 처형하려고 했고 또 좋은 짐승들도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짐승들도 남겨서 제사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사무엘도 가려고 하니까 옷자락을 붙잡고 제발 나를 위해 제사를 좀 드려달라고 하죠.
그때마다 사실 하나님은 계속 사무엘을 통해 중심을 보신다 애타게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지 않냐라는 말씀은 그야말로 하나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이죠. 애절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좋은 것으로 아무리 갖다가 사람 보기에 좋기에 좋도록 제사를 드린다고 내가 그것 좋아하는 것 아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의 중심에 있는 약함을 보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우리 악함과 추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어디에도 내놓을 수 없는 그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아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중심을 지키고 나아갈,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하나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며 자기 중심이 다 무너졌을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 이렇게 간구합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도 사울과 하나 다를 바 없이 다 무너져 내렸지만, 그러나 다윗은 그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아시죠? 제 속이 이렇게 더럽습니다. 추악합니다. 완악합니다. 교만합니다. 제가 말씀과 기도로 살아본다고 부단히 살아봤지만 이렇게 한순간에 와르르 다 무너집니다. 하나님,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시는 주님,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 중심 하나님 앞에 아무리 바르게 가지고 지키려 해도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조금 변하고 조금 바뀌어서도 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창조해 주시기 원합니다라고 간구합니다. 우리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중심을 내가 지킬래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중심을 지키기는커녕 내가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윗의 이 간절한 기도를 담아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도 그 마음 중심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이전과 다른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중심이 똑바를 수 있도록 새롭게 창조해 주시고 함께하여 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갔던 다윗을 통해 어두웠던 사사시대와 사울의 시대가 막을 내리게 되죠. 다윗이 특별하거나 능력이 많거나 잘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성령으로 붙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이 은혜를 입어야 우리가 중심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사람과 달리 중심을 본다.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애절하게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너의 연약함을 안다. 부족함을 안다. 너의 비뚤어지고 엇나간 중심과 근심과 염려를 안다. 말 못할 허물과 죄를 다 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애타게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신 말씀대로 겸손히 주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힘, 내 지혜, 내 능력으로 내 마음 중심 잘 지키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착각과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과 기도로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내 중심 얼마나 약한지, 추한지, 부족한지, 죄악이 가득 차 있는지 잘 아시는 주님께 오늘도 오직 은혜를 덧입어 또 새 마음과 새 정신과 새 영으로 살아가게 하시기에 좌우로 치우침 없이 복된 걸음으로 주와 함께 새 날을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고 더럽고 추악한 우리의 중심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중심의 신실함을 원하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 경외함으로 좌우로 치우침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바른 걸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과 은혜를 가득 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덧입은 우리를 통해 나도 새로워지고 우리 자녀들도 새로워지고 내가 속한 공동체도 새로워지는 은총을 가득 누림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우리 중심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과 함께 오늘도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